저기 갈 수 있구나. 얘 주황색이잖아. 느리잖아 얘. 페이크인가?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잡았는데. 어떻게 된 걸까요? 네 발자국인가 이거? 아닌데. 네 발자국인가? 아무튼 한 명 잡았어요. 억지로. 보인다. 저쪽 건너편에 있다. 날 놀려? 이것들이? 보이지도 않는데? 여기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. 더 많이 많이 움직입시다. 한 명 잡았어요 일단. 그게 어디야? 페이크다. 나 유인하는 게 맞다면은 내가 최대한 유인을 하는 게 맞지. 많이 움직이면서 돌아다니면서, 그쵸? 저기 노란색 일단 있네요. 저 위에. 주황색이죠 쟤는. 저거 제가 말해주네요 사람들한테. 아, 다른 애한테. 제가 말하는 원숭이다. 쟤 느리잖아 근데. 여기로 잡아줄게 너. 여기서 친구 곁으로 보내주마. 넌 잡을 거야 내가. 느리잖아 얘. 너. 놓쳤는데요? 왜 안 보였지? 내가 놓치다니. 갑자기 이거 밧줄 한번 잘못 타서 놓쳤어요. 아, 방금 기회였는데 이게 내가 마음대로 컨트롤이야. 어디야? 두드리는 거 어디야? 넌 끝났다. 이번에 잡는다. 너 끝났어 진짜.
동일한 루트로 도망가나? 아, 여기서 자꾸 놓쳐. 아니, 넌 자꾸 뭔데? 또 저기 있네? 또 여기로 도망가네? 아, 방금 얘 동선 알았다, 이제. 방금 나무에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이번에 여기로 안 왔냐, 너? 내가 앞서가서 그런 거냐? 아, 안 보여, 또. 아, 방금 절호의 찬스였는데, 진짜. 와, 이건 이거대로 난이도가 높네, 진짜. 그죠? 빡센 느낌입니다, 좀. 물이 저렇게 떨어지네. 아무튼 이 지붕이 내가 볼 땐 꿀이야, 일단은. 다음에 보이면 웬만하게 놓치지 않겠습니다. 돌아다녀 좀 나오겠지, 애들이 또? 아, 이번에 또 다 잡았다, 쟤. 라고 그러고. 잡았다! 아! 피가 좀 단 거 같은데? 너 느리잖아. 반대로? 뭐야, 아.
여기로 가면 도망갈 데 없다 너. 있네. 막는구나. 아, 놓쳤어. 아우. 어디로 점프한 거야? 왔다, 걸렸다. 깜짝이야, 두 마리나 있네? 아, 짐님 반갑습니다. 세키로 갓겜입니다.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여기 이런 보스, 어, 뭐야 얘? 어? 어? 뭐가 됐어 지금? 방금 뭐 갑자기 채팅창 읽으면서 때리고 있었는데 그냥 뭐가 피가 더 줄어들었습니다. 나머지는 지붕, 어? 왜 자꾸 여기 소환 애들만 있지? 아니 왜 자꾸 이런 애들만 있는 거지? 아니 이제 지붕 하지 맙시다. 지붕에서는 좀 다 할 만큼 했잖아 이제. 큰 거 나옵니다. 큰 거 여태까지 큰 거랑만 싸우다 왔거든요.
何かかつてあなた。
근데 지금은 잠깐 머리 쓰는 보스입니다. 이런 게 저도 처음이라서 프롬 게임 하면서 좀 신기하긴 하네요. 나머지 한 보스, 한 원숭이는 보이지도 않는데 여기 머리 쓰는 보스가 처음이라서 저도 이건 진짜 사람의 좀 피를 말리는데 이거대로? 여태까지 원숭이, 왕원숭이랑 엄청 싸우다 왔어요. 왕원숭이랑 진짜 질리게 싸우다 왔습니다. 찾았다.
아! 뭐야! 아, 너 뭐 하는데? 비켜. 놓치지 않는다. <laughs> 제발. 죽으면 다 부활하는 거 아니지, 설마. 아, 그럼 슬플 뻔했어. 녹색 원숭이만 남았죠. 녹색 원숭이 무슨 원숭이였어? 술래잡기, 술래잡기. 와, 여기서
何は緑着物の耳人女ひど。
녹색 원숭이 뭐였어? 듣는 원숭이니까 점점 얘가 시간이 올리면 얘네가 살아나나 보네. 얘네가 점점 많이 생기나봐. 아, 얘네 참 생기는 거 짜증나다 좀. 근데 듣는 원숭이니까 이런 데가 약할 거 아니야. 자꾸 근데 보이는 그게 있지? 어둠 거기, 아, 방금 거기 잡을 수 있었는데, 아, 그냥 컨만 좋았으면. 자꾸 저기 있죠, 아까부터? 지금도 여기 있을 것 같아요, 왠지. 아, 여기가 아니구나. 아, 기절하셨습니까? 많이 왔죠. 저 원숭이 2명 잡고, 아, 왕원숭이도 잡고, 매달려지지가 않네요. 이건 제가 못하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원래 제가 약해요, 이 부분은. 녹색 원숭이 저기 있다. 바꿨네요, 저기. 녹색 보여요? 여기가 아무튼 이 녹색 주둔지네. 치사한 것 같으니라고. 너는 뭐가 됐든 죽었어. 듣고 내뺐나? 기가 막힌 스피드구만. 저기 있죠? 놓치지 않겠습니다. 여기, 여기. 여기 놓치지 않겠습니다. 아, 라곤이 딴 데로 아, 저기요. 그러지 마.
아, 올라갔어 또. 아우, 압삽해. 아, 너네 좀 가라. 너네 때문에 아까 락온 못해서 망한 거 아니야. 아, 잡고 싶어요, 여러분들. 쟤 때문에 헷갈리기만 하고 지금. 또 거기 있겠지? 아, 어렵는데? 아이템을 왜 주는 걸까요? 이런 데로 듣는 원숭이가 와야 되는데 유도가 잘 안 되는 것 같거든요, 제가. 유도를 어떻게 하는 거야? 유도하는 법을 모르니까 이렇게 깨게 되네. 자꾸 뭔 소리가 들리는데 소리가 왜 들리는지 모르겠어요. 이 소리 있잖아요. 조용하면 여기 있는 거야. 아!